자, 여러분, 지금 갑작스럽게 방송을 켰다가 끌려가가지고 게임부터 하고 왔거든요. 지금 뒤늦게 지금 패치 노트를 읽는데 딱 주목할 건 딱 네 가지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데스턴의 신규 무기 엠피 나인입니다. 이게 지금 피구공의 하위 호환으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게임에서 실제로 쏴봤거든요. 와, 지금 제대로 써보진 못했지만 얘 지금 반동이 아예 없어요. 반동이 아예 없고 완전 근거리가 아니더라도 근중거리? 근거리를 살짝 벗어난 곳까지 어, 제대로 또 데미지가 들어갔거든요. 연사 속도도 엄청 빠르고 발사 속도가 천 알피엠이면은 엠지 쓰리보다 빠른 겁니다. 엠지 쓰리가 제일 빠른 게 구백구십 알피엠이니까. 그리고 와, 필라. 어, 이거 차 대박이에요. 이 차가 타보니까 좀 크고요. 그리고 삐용삐용 소리도 낼 수 있으면서 뭔가 포니를 연상케 하는 그런 약간 기동력을 보여줬어요. 뭐 미끄러지지도 않고 좋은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리고 얘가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지금 오자마자 제가 패치 노트도 못 보고 써봤는데 적의 위치가 오 초마다 갱신이 됩니다. 완전 합법 이에스피예요. 그리고 접이식 방패. 접이식 방패가 설치하는데 한 삼 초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았거든요. 이거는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주요 업데이트가 이 네 가지거든요. 또 하나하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 인정. 오, 뭐야? 삐용삐용 뭐야? 뭐야?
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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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
뭐야?
에요 에요.
뭐야?
에요 에요 에요.
이런 소리가 난다고? 아, 근데 데스턴 너무 솔로가 지옥이긴 한데.
근데 그 솔로 지옥인 거? 저 탐지기만 있으면 너 옆에 몇 명이 뛰어오는지 알 수 있. 백 미터 이내에 모든 적을 탐지할 수 있는 이 말도 안 되는. 제 엠피 나인 먹었대. 얼른 가서 뺏어.
아니야, 영상 못 뽑으신 거 아니야 아직?
우린 다 뽑았.
아! 아! 연아님, 저 일단 손맛 좀 한번 봅시다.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일단.
아, 벌써 왔어.
빨라.
오, 엠피 나인. 오, 소음기 기본 장착이구나. 레이저 사이트랑. 오, 뭐야, 반동, 반동 하나도 없는데?
우리 차 타고
뭐야 이거 나 써도 되면 왜 안 받아감?
어, 그래요? 써.
오케이.
안 타? 안 타?
어어, 진짜 블루칩 탐지기까지 떴는데 이걸 엠피 나인을 버려야 돼? 블루칩 탐지기를 써야 돼.
둘 다 써.
둘 다 쓰면 되지.
어? 그 생각은 못했는걸? 오, 뭐야 이거 소리 어떻게 내? 어? 어?
좌클릭.
오, 뭐야, 경적이 이거야?
아,
그리고 이거 탭 누르면은 이거 테이고 달걀차처럼 공간이 있어. 사백 미터.
아, 맞네요. 트렁크 채울 수 있네.
집 붙자마자 그거 블루칩으로 알려줘. 사람이 있는지.
어, 알았어.
어, 야, 여기 있어.
바로 블루칩 on.
사일렌소리 강력 어그로
있어, 있어.
있어?
쌉가능
여기 집 있어.
어디
어디 어디 어디 어디
크크.
위치 위치.
왼쪽 집?
어, 왼쪽 집.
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집에 있어.
오른쪽 하나 있어.
집 빠졌다. 집에서 빠졌다.
간다.
어, 집 바깥쪽에 둘. 오, 시, 오, 신기하다.
들린다 소리.
뭐야 이거? 오,
하나 기절.
오,
왜냐고!
뭐야 이거? 야, 온다 하나. 저 우리 탑, 탑, 탑 있잖아.
또 있어 또 어디 있어.
우리 중앙 탑.
나.
와,
우와, 거의 맵핵.
나이스.
와, 잠시만. 지금 내가 브리핑 해준 거로 다 잡은 거예요?
그렇지.
박수, 박수.
이렇게 한 장면. 박수. 짝짝짝.
아이고, 아이고, 뚝배기 또 이거 봐. 아우,
저 위에 집에 있다. 백육십 방향 위에 집.
어, 아파.
왼쪽에도 하나.
음, 아, 하나 기절. 오케이.
집에 하나? 여기 하나? 여기 있네. 우와!
오,
와, 야, 이거 개사기야! 이제 스쿼드 할 때 정찰병 하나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?
네, 부탁드립니다.
어, 나 계속 이, 이것만 보게 되는데?
<laughs>
아들 핸드폰 꺼.
<laughs>
보인다.
정면 하나. 아, 길에 있네요.
이거 뭐 사파리 투어 같은 거야?
<laughs>
야, 신나요.
<laughs>
왼쪽 하나?
예.
우와, 착각이 안 나와요.
오른쪽 어디 있는데?
오, 왼쪽 사람, 왼쪽 사람.
어, 그대로 정면 가면 있으면 면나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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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 알았어, 느낌 알았어.
어. 으흠.
어, 느낌, 느낌, 느낌 완전 알았어.
오, 예.
나 지금 저기 안 보여.
사파리 전문 가라.
나 계속 핸드폰만 보고 있어. 탐지기.
<laughs>
어, 접이식 방패, 야미.
응, 접이식 방패,
어.
어?
음, 음.
저분 얼른 드려. 저희 시방에 써보셔야지.
이건 어떻게 쓰는 거죠?
그냥 우클릭하면 돼, 우클릭.
지금 써보면 돼 그냥?
응?
그거 약간 슈퍼피플 기동 타격대 마냥 방패 설치되는 거.
아! 와, 이거 잘 깨지나? 잠시만.
아, 막 야?
오, 한 단장 버티네?
오케이. 접이식 방패 그거 부수지 말고 거기 뒤에 있고 접이식 방패 앞부분에다가 수류탄 쿠킹해놓고 바로 앞에 떨구고 그 뒤에 가봐.
네.
수류탄 한 방 막아줘. 데미지 아예.
어? 이렇게 오면은?
설치, 네, 떨궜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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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떨궜는데, 거기 떨궜는데.
어, 뭐야? 그게 무슨 말이지?
그러니까 접이식 방패 건너편에 있으면은 수류탄 하나 아예 막아줘.
아, 무조건 막아준다고요? 한 번은. 난 또 근처에 있으면 무조건 안 맞는다고.
아니 그건 아니지.
내 정면.
어, 저 돌아갔다. 이백십, 이백 방향, 이백 방향. 어.
들어갔다.
저 집에 있다, 저 집, 저 집, 앞집에 있다, 앞집.
Oh my god! 알에스피디! 뚜루 뚜루 왔다. 어, 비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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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
아니, 아니, 뭐야? 아니.
야 잠깐만. 야 방금 야 방금 거 조금 억울해.
아니, 아니, 거의 대놓고 나중인급인데, 이거?
<laughs> 아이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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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절대 고해 아니 방금.
어.
야 피 왜 이래 이거.
와, 피 너무 좋은데?
뭔 일이 있었어?
완전 새거, 완전 새거.
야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차에.
야, 근데 원 넘어가야 되네 이거.
앞에, 앞에 걔들, 아, 잠시만, 이거 큰, 큰일.
진짜 너.
어, 너, 어, 어,
오, 차 살았어. <laughs> 피해, 피해, 피해! 왼쪽 차, 건너편 차. 여섯 명 남아서 쟤들 잡으러 가야겠는데?
어디로 가야 돼?
그.
탐지기에는 한 명으로 나오는데?
그럼 한 명인 거지.
어, 아! 나 동네 북이니!
야 군림보 이거 아니야.
저 앞에 차가 왜 있지?
이런 것도 아닌데?
저기 저기 차가 왜?
왜 있지?
없는데?
없, 있는데?
<laughs>
있는데?
어, 왼쪽, 왼쪽, 여기 남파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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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파사.
아, 아, 아.
아!
야 김블루 슬림
오.
수 있나?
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막 좀요. 막 좀.
오, 쏘다!
<laughs>
어, 저면 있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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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
여기 있겠는데?
응, 작아질게. 가줄게.
어, 다 죽었네?
그게 되겠냐고?
나 또 죽었.
그거 그거 되겠냐고?
이거는 두 명 남았으니 레이더도 필요 없겠구만. 신총으로 죽여주지.
에, 여기 또.
에? 와, 일 킬. 이번 판 일 킬.
와.
<laughs> 와, 이번 판 일 킬.
축하해. 와, 축하해.
이게 어딨냐? 왜, 왜 안 뜨냐? 여기에 있을 것. 어, 너 안 뜸? 지금 안 뜸 일단?
오?
안 뜸? 뭐야? 이게 어딨어?
녀석의 마음을 이해해봐 얼른.
말 안에 있나?
하늘인가?
없어. 뭐야? 얘 어딨어?
어, 바닷가 쪽에도 없다고?
어, 바다, 바다, 바다! 바다에 있어. 바다 지금 수영하고 있네, 저기.
저기 있다, 저기 해안, 해안, 저기 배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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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디.
정면에. 어, 베디, 베디.
아, 떠나자.
녀석!
고래 잡으러. <laughs> 응, 어디서 어디서 수영하고 있구만.
여기 안에 있구만. 여기 안에 있구만. 여기 있구만.
<laughs> 와, 근데 이거 진짜 개사기다.
<laughs>
이거 이대로 나오는 거 맞나? 이번 판 나 정찰병만 한 거 같은데 내가 캐리한 느낌인데? 사람.
김블루 도와!
<laughs> 아, 아! 어, 뭐야, 뭐야!
김블루 걱정 마, 우리가 왔어.
어, 반가워.
걱정 마, 김블루.
어, 아, 아!
여기 있다. S 방향.
두 명이다, 두 명. 왼쪽에도 하나 있다, 하나 더 있다. 두 명, 두 명 왼쪽에. 담벼락.
저기 돌.
아! 아, 모네드야.
새거 새거 여기.
예.
갈아타.
Yeah, let's go.
아니가 통과해.
야, 같이 가.
오, 오, 야, 야, 야,
오!
오!
고고고고고!
아, 겁나 아파. 아,
레이더 두 명, 레이더 두 명.
아, 지붕도 있다, 지붕도 있다, 지붕도 있다.
어,
지붕이야, 지붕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아, 개피. 아, 지금
컷!
어, 나이스. 어,
옆에 하나 쓰러져 있는데 저거 한 대 쳐주면은 오른쪽에 필라차 한 대 쳐주면 탈 수 있겠는데?
오른쪽에 빌라?
어, 저거 저거 지금 어, 살아 살아!
사람 있다.
아!
<laughs>
오케이, 가자, 김블루.
어, 오, 세핑임.
예. 오케이.
어랏?
나라의 치안을 지키기 위해
우리가 사건 이었던 것.
어랏? 오, 이거 신총 괜찮은데?
내 앞에 필라차, 내 앞에 필라차! 내 앞에 필라차!
와,
필라차!
경찰차 도난 사건!
이 녀석 경찰차를
<laughs> 차! 어!
아, 근데 레알 방금 경찰이었는데 백업 속도가 내 앞에 필라차 하자마자 일 초 만에 다 왔어.
<laughs>
야, 우리 네대 뭐야 이. <laughs>
간다.
와.
또 말이.
<laughs>
<laughs> 어디까지 데리고 가게? 어디까지 데리고 가게? 와, 여러분 지금 자고 일어났는데 패치가 돼가지고 패치 노트도 뭐 제대로 못 읽고 왔는데 주목해야 될 게 방패랑 신규 무기, 전술 장비, 차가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는데 와, 일단 블루칩 탐지기 이거 대박입니다. 적의 위치를 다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아, 본섭에 나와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. 왜냐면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와가지고 스쿼드에서 그냥 정찰병으로 활동했는데도 좀 활약이 엄청났거든요. 적 위치를 말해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저 필라 자동차, 와, 저거 제가 조만간에 곤충 한번 간만에 들어야겠는데요. <laughs> 그 엠피나인은 제가 제대로 못 써봐가지고 이건 좀 제가 사용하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